엄마가 보고 싶다 그래서 우리 큰 누나하고 재래시장에서 맥반석 김 하나 세 개 오천 원, 하나 이천 원, 콩국물, 국산 콩국물 이게 이 리터짜리인가? 칠천오백 원, 국산은 사천 원, 아니 중국산은 사천 원, 국산은 칠천오백 원. 그리고 바나나 한 송이 사천 원. 그 다음에 포도, 어디 칠레산 포도인가? 이거 칠천 원. 이거 지금 엄마 이 저기 병문안이 안 돼서 내려오라 그랬어요. 간병이라고. 아유, 큰딸하고 상보. 엄마 잘 있었어? 어?
잘 있었어.
껌 샀어.
껌 샀어?
응.
정상으로 돌아왔대요.
응? 응?
어머니 정상으로 돌아왔대요.
어.
응.
어때?
응.
어?
그냥 그래.
그냥 그래?
응.
좋아졌어?
응.
아, 빨리 팔짝팔짝 뛰어다녀야지, 엄마.
맞아. 아이고, 그럼 얼마나 좋아.
예, 예, 알겠습니다. 엄마, 가, 조심해서, 응? 아버지한테 가볼게. 응. 내일 모레 갈게. 응, 오늘 무슨 장비 같은 거를 파는데. 어머님 퇴원 직전입니다. 이거 끌고 다니는 거. 에?
누구 주셨어?
예.
그러면 아주 줬다고.
엄마, 퇴원해서 좋아?
응. 좋지.
아유, 얼마나 고생이 많았어.
아유, 감사하지 하나님.
사경을 헤매고 돌아다니고.
걸어 다닐 때도 조심해서 다니라고.
항상 조심해야지. 이제 엄마 이제 넘어지면 아웃이야.
응. 맞아.
어? 아휴,
이 붙들고서 다녀, 뭐든지.
아휴,
안 나와, 안 나오면 뭘 찍어야 뭐 나와야.
참 불, 불쌍한 중생들이네. 아유,
자기가 넘어지는 건 누구한테 하.
아휴, 엄마 그냥 얼마나 마음고생이 컸을까. 어? 집에 오니까 어디야?
좋지.
어, 그냥 홀쭉해가지고 그냥 눈이 빼꼼 나왔어. 아유.